은혜에 사로잡히다. 루터의 깨달음. 루터는 로마 교황청을 방문하여 거룩한 계단 앞에 섰다. 이 계단은 속죄와 관련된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계단 하나는 구 년의 속죄를 의미하며 그리스도가 무릎을 꿇은 계단은 속죄 기간이 두 배가 된다. 이러한 속죄는 연옥에 있는 영혼에게도 유효하다고 했다. 루터는 감격하며 무릎으로 계단을 올랐지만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다. 루터는 성직을 뇌물로 얻은 사제의 기도와 수도 테젤의 면죄부 설교를 듣고 충격을 받았다. 동전이 궤짝에 짤랑하고 떨어지면 영혼은 그 즉시 연옥에서 천국으로 간다. 나는 설교에 분노했다. 루터는 면죄부 판매에 대한 구십오 개 조 반박문을 작성하여 교회문에 붙였고 이는 개혁의 불씨가 되었다. 루터의 양심. 황제 카를 오 세는 루터를 보름스로 소환하여 철회를 요구했지만 루터는 담대히 맞섰다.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철회할 수 없고 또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양심에 반해서 행하는 것은 위험하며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본질. 루터는 구원에 대해 깊은 고민을 했다. 보행으로도 선행으로도 안 된다면 구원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성경 말씀에 따르면 구원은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원은 인간 밖에서 인간을 위해 찾아온 선물이며 값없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 엄청난 은혜를 베푸셨다. 우리는 그것을 믿기만 하면 의롭게 되고 구원을 얻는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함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그 믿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내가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예수를 믿게 된 것도 모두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우리의 구원은 인간의 공로나 믿음의 고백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성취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갈 자녀의 신분을 얻게 되었다. 이 위대한 선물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이다. 주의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감사할 뿐이다.